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둘이 실제로 사귀는 거예요 이러면은, 만약에 역할 이름이 <laughs> 김동성이었다. 김동성의 역할에 빠져가지고 아직 나오지 못했어요. 이렇게 댓글 달고.
여자를 좋아하지 마세요. 여자를 좋아하지 마세요. 그 여자들 다 내 거니까요.
Let's get it! <laughs> 나 혼자 산다. 난 왜 진짜로. <laughs> 아니 그거 해보자. 아, 한번 해보자. jiju가 연예인 된다면? 엘사 제품만 씨에프 찍기. 연기할 때 <laughs> L자, L자로 <laughs> 눈물 흘리기. 클럽 이름 레즈 언드 어때요? 레즈 언드. 나 혼자, 나 혼자 산다. 나간 <laughs> L자로 누워있기. 아역대 e스포츠 그런 거 있어? e스포츠가? 시상식에서 레인겨 나올 때 박수치기. 일순. 맞다 맞다 맞다. 뜨게 하기. 내가 조작하는 거야. <laughs> 저희 소속사는 검색어를 조작합니다. <laughs> 도금, 도색? 도색이라나? 도색? <laughs> 레이디 퍼스트? 오케이, 이게 낫다. 시상식 박수 말고 이거 하자. <laughs> 이상형이 뭐예요? 라는 질문에 여자요. <laughs> 음. 뭐가 있지? 연예인, 연예인 할 때 배우, 연기자, 가수도 있잖아. 가수 뭐 할까? 가수도 하나 하자. 아, 여자 가수랑만 콜라보 하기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음반 낼 때 엘피판 내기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코미디언이 아니라 레즈비언 하기. <laughs> I'm comedian and lesbian. 자기소개할 때. <laughs> 수상소감은 여자를 좋아하지 마세요. 그 여자들 다 내 거니까요.
잠깐만.
구독해.